와, 얘는 너무 크고 탐스럽고 해서 제가 함부로 이동을 할 수가 없어서 키가 이제 60cm 정도가 돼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미리 소개를 해드리고요. 세종수목원에서 선보일 거고 거기에 같이 선보일 애들도 지금 아주 잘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애들은 다 야외에 나가 있어요. 얘들은 이동을 하기보다는 그냥 여기서 잠깐 보여드리고 진짜 보여드릴 애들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매일 소개해드렸던 애들 빼고 가급적이면 새로운 꽃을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아니 웬 핑크핑크한 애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라방을 하기 전에 트레일러 화면으로 보여드리고요. 그런데 이제 라방 전에 보시는 분들이 몇 분 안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요걸 따로 꺼내서 또 한번 소개를 해드려야지만 보실 분들 다 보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제 라방에 나갔던 애들도 같이 데리고 나왔습니다. 가을 햇볕 너무 좋고요. 너무 예쁘고요. 안에 방금 앞에서 보여드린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죠. 뭐 이게 가슴이 탁 터지는 그런 느낌이랄까? 아무튼 그래요. 자, 오늘 꽃 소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요. 너 이름이 뭐니? 이게 비슷비슷해서 제가 이게 다 기억을 못해. 아나스타샤 같은데? 다 아나스타샤 맞나? 맞네요. 다 아나스타샤. 맞네, 맞네. 전시용으로 계속 길러지고 있었던 아이고요. 전시회 근처 되니까 딱 꽃을 폈네요. 예쁘죠? 요렇게 핑크핑크한 꽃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중에도 다 아나스타샤 같은 경우는 비교적 꽃을 좀 잘 피우는 아이고요. 그리고 꽃대를 잘 올려줘요. 여러 대를. 그리고 힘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한번 올리고 나서 또 올리고 또 올리고 하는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 능력을 <laughs> 보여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그 뒤에는 AY 게이샤의 추억인데 청님이 얘가 너무 예쁘다고 어제 라방에서도 얘기했었던 개입니다. 케이제라고요. 가까이서 보면 꽃 겹수는 그닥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오렌지색을 화려하게 뽐내고 있는 아이라서, 그리고 또 겹이 적다, 꽃 겹이 적다는 얘기는 꽃을 피우기가 쉽다, 그리고 자주 피워준다 라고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겠죠. 전체적으로 얘기하면 초보이신 분들이 키우기 좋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도 어디 파는 곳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많이 알려지거나 그런 것 같진 않아요. 빛이 있는 곳에 있었더니 빛이 번져서 제가 이쪽에서 보여드리는데 색깔은 지금 요 느낌이 좀 강합니다.
예쁘죠? 그리고 그 뒤에는 봄노을이에요. 봄노을은 제가 어제 라방에서도 하나씩 키워보셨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튼튼하고 꽃도 잘 피우고, 그러니까 제가 K제라늄 중에 명품이라고 얘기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어떤 환경에서도 비슷한 꽃을 피워낸다는 거죠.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누구네는 어떤 환경, 어떤 환경 하면서 그때마다 다른 꽃을 보인다면 글쎄요. 그런 것 같은 경우는 품종 등록하는데도 문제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요렇게, 그러니까 항상 같은 컨디션으로 피워줄 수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제가 이제 명품이라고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아요. 봄노을 같은 경우는 한 번 정도씩 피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전시장에 보내려고 여러 개를 했어요. 그런데 다른 곳에도 판매하는 곳들이 많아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얘를 떨어뜨렸어요. <laughs> 북안드로메다인데 너무 아까워가지고 제가 한참을 지금 망연자실하게 쳐다보다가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그랬는데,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면 애들끼리 꼬여 있어가지고 막 떨어뜨리고 막 그러거든요. 자, 북안드로메다고요. 그 옆에 있는 아이도 북안드로메다입니다. 꼬맹이에요. 아주 쪼꼬맹이에요. 8호분에 들어가 있는데, 얘가 본래 제가 갖고 있는 그 북안드로메다의 그 본래 발현을 제일 잘한 케이스인데 흰색이죠. 그리고 가운데가 연두색으로 해서 아주 오묘한 그런 느낌을 줘요. 근데 얘는 핑크색이죠. 남작부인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무슨 차이가 있느냐면 오른쪽에 있는 애는 창가 쪽, 그러니까 직사광선을 받은 아이고, 왼쪽에 있는 애는 좀 안쪽에 있다 보니까 반그늘에 있었던 아이인데 요렇게 색깔이 발현이 틀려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햇볕이 강하잖아요. 요 햇볕이 유난히 핑크색을 잘 물들이거든요. 그래서 예쁘게 핑크색으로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햇볕을 조금 더 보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중간 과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어요. 제 거 북안드로메다는 거의 다 지금 꽃을 피우고 있는 상태예요. 조그만 상태에서 정식해주는 시기를 잘만 맞춰서 넘겨주시면 요렇게 예쁜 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요즘 밤낮의 기온차가 더 심해졌죠? 그러면서 더 꽃들이 많이 피기 시작을 했어요. 그냥 보는 것 자체로만도 힐링이 되는데, 저는 오늘 아침에 힐링보다는 안타까움이 더 큽니다. 어쩌다 얘를 이렇게 떨어뜨려 가지고. 암튼 예쁜 꽃들 보여드릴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네요. 저 혼자 있다가 이거 떨어뜨리고 쓰레기통에 집어넣었으면 가슴이 미어졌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암튼 이렇게 영정사진이라도 하나 남겨봅니다. <laughs> 자, 아픈 마음 부여잡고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 옆에 쪼꼬맹이 하나 또 소개해 드릴 거예요. 다이너스티 다지인데요. 아, 그런 거 있죠. 부처님 오신 날 절에 있는 연등 같지 않아요? 진짜 이 조그만 몸에 어떻게 이렇게 탐스러운 꽃을 올려서 이렇게 보여주는지, 색도 얼마나 강하면 이렇게 번지겠어요. 잘 안 보이죠. 위에서 보면 자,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진짜 예뻐요. 얘 엄마가 있어요. 얘 엄마 여기 있구나. 얘 엄마가 얘예요. 지난번에도 꽃 피워서 보여드렸었고요. 걔가 또다시 요렇게 많은 꽃대들을 달고 올라왔어요. 화분은 지금 13호에 심어줬어요. 힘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그리고 잎들도 다글다글 데리고 올라왔고, 얘 꽃 다 핀 거는 세종 전시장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 아시죠? 수목원에서 22일 날 오픈합니다. 그날 삽수나무눔 행사부터 시작해서 이런저런 행사들 많아요. 그날 뵐게요. 그때까지 얘가 꽃을 예쁘게 피워놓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아까 결정적으로 얘를 떨어뜨리게 된 원흉이라고 얘기하긴 얘도 좀 예쁜데 얘가 14.20인가 그럴 거예요. 14.20이고요. 그때 허니스파츠 제가 그때 말씀드렸을 때 대부분 이거 14.20 맞다고 얘기하시던데 아니에요. 14.20은 허니스파츠보다 꽃잎수가 훨씬 더 많아요. 피고 나면 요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게 허니스파츠라고 했더니 여러분들이 아니에요, 그 14.20이에요 하시는데 제가 알지요. 알죠. 얘는 마더스 기프트인데 14.20과 허니스파츠보다 꽃잎 장수가 적은데 꽃대는 대신에 많이 올려주는 아이입니다. 몸체는 작은데도 불구하고 꽃대를 마구마구 올려요. 지금 여름 지나고 마지막 여름에 달려있던 잎들이 떨어내고 이제 새로운 잎들이 아주 싱싱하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 꽃대도 잘 올라오고 있고요. 예쁜 짓을 많이 하고 있죠. 요즘 흰색 꽃들도 많이 피고 있는데 이 꽃들이 햇볕을 보면 점점 핑크색으로 변합니다. 흰색 유지하려면 반그늘에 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요즘 잎들이 예쁜 아이들도 많죠. 이 연두색인 연두연두한 아이들, 러블리엠부터 시작을 해서 그 옆에는 얘는 송노랑다라고 하거든요. 송노랑다도 이렇게 있어요. 청림이 이제서 나왔어요. 항상 청림은 잠꾸러기, 게으름쟁이, 그래서 항상 저에게 미움을 받지요. 자, 보던 일 보세요. 저 혼자 하겠습니다. <laughs> 같이 살아보면 알아요. 안다고요. <laughs> 미대 오빠는 힘들어, 힘들어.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퍼트리스 실버 웨딩이에요. 꽃을 아주 예쁘게 피우는데 요런 종류 아이들 있죠. 팬시류 아이들이 날씨가 이렇게 선선해지면 제일 먼저 막 내가 언제 그랬느냐고 마구마구 막 잎들도 키우고 꽃들도 올리고 막 그래요. 그런데 대부분 꽃들이 겹꽃이라기보다는 홑꽃이죠. 홑꽃인데 퍼트리스 실버 웨딩은 겹꽃을 이렇게 핑크색 꽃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지금은 이제 피는 단계라서 그렇지 좀 있으면 막 꽃이 이만하게 막 피는 그런 아이가 돼요. 자, 그 뒤에는 저한테 요즘 예쁨을 받고 있는 아이인데요. 본래 꽃이 다 피면 이런 형태지만 요 밑에 보시면 연두색으로 꽃이 막 올라오고 있잖아요. 처음 필 때 요런 느낌이 좀 강해요. 다른 아이들보다 좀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연두색인 상태에서 오래 머무르다 보니까 꽃을 찍었을 때 보통 K제라늄에서 보여주는 요런 다양한 꽃 느낌, 그런 느낌을 잘 만들어주죠. 그래서 제가 둥글델라로사를 아주 예뻐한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안쪽에서는 벌써 지는 아이가 생겨요. 새 꽃이 피는데 이렇게 만들어지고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제 먼저 핀 애들은 이렇게 마르는데 그 마르는 색깔조차도 립스틱에서 요런 색깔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마른 장미 색깔, 코랄 색깔, 그거 색깔을 유지해주면서 그 제라늄의 꽃의 다양성에 대해서 한 번 정도 더 생각하게 해주죠. 다 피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 뒤에는 마치 그 아까 북안드로메다처럼 생겼는데 얘 이름이 사랑과 장미예요. 같은 계열인 것 같아요. 제가 안젤라님한테 선물을 받아서 첫 번째 꽃대를 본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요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꽃이 좀 다른 면이라고 한다면 조금 더 꽃 끝이 뾰족뾰족한 그런 느낌이고 다 펴봐야 알 것 같아요. 또 펴봐야 알지. 어때 알겠어요. 꽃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도 다르고 막 그런데 현재까지 봤을 때는 북안드로메다랑 좀 많이 닮아있고 그 남작 부인과 북안드로메다의 중간 지점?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너도 다 핀 다음에 다시 봅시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러고 집집마다 사과 피기 시작하신 분들 많으시죠? 사과는 사랑입니다. 아, 너무 예뻐요. 하나 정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얘를 노동초라고 불릴 만큼 꽃대를 잘 올려줘요. 지금도 보면은 아직 기력도 회복하지 못한 애가 막 꽃대부터 올리고 난리가 났어요. 11호 화분에 분갈이를 해주기는 했지만 약간 분갈이 몸살도 하는 듯한데 그래도 보면 아주 잘 살아가고 있고 또 꽃대 또 올리고 있고 막 그래요. 얘는 이쪽까지는 조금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튼튼한 것 같지 않아. 그리고 그 뒤에는 색깔은 비슷한 것 같지만 꽃 한 송이의 크기가 얘 꽃볼만 합니다. 마담 뽕빠두루고요. 얘도 몸이 작아요. 잘 꺼내야 되겠다. 아까처럼 엎어치지 않으려면 <laughs> 잘 꺼내야 되겠어요. 마담 뽕빠두루는 잎도 이렇게 별처럼 예쁘게 생겼고요. 꽃이 여리여리 화려화려 그리고 노랑노랑한 꽃대까지 요 안쪽에 또 있어요. 아주 독특한 꽃이에요. 그러니까 제라늄이 좋은 건 뭐냐면 그 종마다 어떤 개성들이 굉장히 강하죠. 그래도 뭐 로즈버드형, 뭐형 뭐형 하는데 얘들은 이름을 새로 지어야 되겠어요. 뭔 이름을 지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꽃이 피면은 이렇게 팝콘 터진 팝콘형 좋다. 근데 너무 큰데 팝콘이라고 하기엔 이런 애들이 있어요. 잎이 마치 종이가 이렇게 말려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 아이가 있는데 K제라늄 안에도 약간 꽃잎이 비슷한 느낌이에요. 잘 꺼내야지, 잘 꺼내야지. 가을 조울 소풍인데 조울 소풍의 느낌이 요런 계열이랑 좀 비슷하죠. 종이꽃 같은 느낌. 근데 조울 소풍은 꽃이 좀 작으면서 꽃잎 수는 적지만 이렇게 꽃볼을 아주 예쁘게 잘 만드는, 얘가 앞쪽에 큰 꽃대 올렸던 갠데 꽃 욕심이 많아요. 아마도 몸이 건강하기 때문에 그냥 쭉쭉 올려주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현재 13호에 있어요. 제가 15호를 요번에 출시하고 나서부터는 간이 좀 부은 것 같아요. 애들을 자꾸 큰 데다 옮기는데 큰 데 옮기고 시기적으로 지금이니까 가을 시작이 됐고 이제 겨울 넘어가잖아요 벌써. 그런 상태다 보니까 그 13호가 적당하네요. 제가 보기에 한겨울에는 15호로도 옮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일단 도전을 그때쯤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결과에 대해선 다 같이 또 공유해야죠. 얘 이름은 조울소풍이었고요. 자, 너도 들어가자. 그리고 그 뒤에 또 예쁜 애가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야외에 여기 지금 비어있는 꽃장이죠. 대부분 안으로 들어갔는데도 얘는 여기에 있었거든요. 꽃먹님이 주신 거고요. 유즈 분홍달이에요. 분홍달이라고 하는 게 보면은 가장자리 쪽으로는 분홍색의 핑크가 있고요. 가운데로는 이렇게 하얀색이에요. 그래서 달이 떠 있는데 그 핑크색 달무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 지금은 이제 꽃이 막 피기 시작해서 본래 가지고 있는 형질들이 그대로 나와 있지는 않지만 꽃 모양은 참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유즈 분홍달이고요. 전시장에 오시면 이런 아이들도 다 보실 수 있어요. 제가 데려가려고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애들이라.
참, 그리고 타에더가 같은 흰색 꽃이고 요쪽 계열인데도 불구하고 얘는 유난히 안쪽에 노란색이 강해요. 피는 과정 안에서 노란색이 강하고 결국 피면은 사실 꽃잎수로 하지 않는 이상은 비슷하죠? 비슷해요. 제가 보기에는 현재까지 그 UV 14.20이 아니구나. 얘보다 더 겹수가 더 많은 아이들도 있네요. 꽃잎 겹수가 많아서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뭐 나중 가서 구분하기도 힘들고 뭐 그게 현실입니다. 사실이에요. 자, 이제 흰색과 핑크색을 보셨다면 조금 더 진한 색으로 가볼까요? 자, 고수님하고 꽃목님한테 제가 삽수를, 그러니까 삽목을 해서 또다시 나눠드려야 되는 ESS 게이샤입니다. 제가 한 세 번째 소개시켜드리는 것 같은데 꽃이 그 사이에 계속 피고 있어서 그 과정도 같이 보여드려야 돼서 소개를 해드리는데 장미형인데요. 장미형인 안에서도 동글동글한 장미예요. 폈을 때도 요렇게 되면서 동그란 느낌이 그렇게 강하네요. 아까 마담 퐁파두르는 동그랗다기보다는 팝콘처럼 팍 퍼진 형이라고 한다면 얘는 그 형태를 잃지 않고, 아, 그래서 게이샤라고 했나? 그 게이샤들이 입는 그 옷들 있잖아요. 옷도 그렇고 그 뭔가 그려놓은 듯 그 선이 살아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게이샤라고 하는 이름을 붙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정돈된 느낌, 그 느낌이 아주 강한 아이예요. 아, 그렇구나. 예쁘네요. 예뻐요. 자, 그 뒤에는 게이샤랑 비슷한 척하고 있지만 봄노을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얘가 장미형이죠. 로즈버드형으로 돼 있는데 오솔레미오인지, 아 맞다, 오솔레미오 맞구나. 피코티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바깥쪽으로 되면서 이렇게 붉은색이 물드는 거거든요. 오솔레미오가 그 웨딩 피코티랑 비슷하게 생긴 게 아니라 거의 똑같다고 볼 수 있는데 얘들의 특징은 장미가 지금 여기서 끝이 아니라 계속 커져요. 결국은 우리 그 샤인머스켓 알사탕만큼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꽃송이가 커져요. 이 상태로 지는 게 아니라 계속 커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예쁜 아이고요. 직접 보시면 화려하다라는 느낌이 강해요. 그리고 볼을 잘 이루고 있고요. 그리고 그 뒤엔 얘는 마담리 선샤인. 본래 모습을 또 이제 찾아가네요. 본래 얘를 새순집기에서 소개를 해드리고 그때 나왔던 꽃송이를 자르고 새로 올라온 꽃송이가 그때만큼 또다시 자랐는데 그때보다 꽃이 더 커졌어요. 꽃 안, 그러니까 꽃송이라고 하는 요 볼의 개념 말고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꽃이 개별적으로 더 커지고 색은 아직은 안 올라왔거든요. 좀 더 커야 돼요. 그렇다면 꽃이 그때보다 지금보다 한 1.5배는 더 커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라늄은 꽃이 핀 다음에서도 안에 그 꽃이 핀 다음에도 이 안에서 계속 꽃이 자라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꽃이 커지거든요. 처음 폈을 때하고 완전 다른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조엔 호치슨이 꽃을 피웠습니다. 수형도 예쁘고요. 꽃도 예쁘고요. 아, 여기 황화현상이 생겼는데 그게 더 화려하게 보여지는 것 같네요. 예쁘다. 요런 황화현상 싫으시면 여름 튼튼 하시면 돼요. 여름 튼튼 뿌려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다시 원래대로 요런 녹색들이 나와요. 그런데 나는 이게 좋다라고 한다면 제라 튼튼을 팍팍 넣으시면 됩니다. 제라 튼튼이 그 성장 속도가 빨라서 그러다 보니까 요런 황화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라 튼튼하고 여름 튼튼은 세트로 쓰시면 좋아요. 그리고 그 뒤에 클라벨. 뭔가 굉장히 동양적인 선언을 갖고 있는데, 아, 참 수형 정리해주기도 참 애매한데 예쁘기도 하고 애매모호한 선상이 있어요. 얘는 모자를 썼네? <laughs> 차양 모자를 썼네? 햇빛이 보기 싫었나? <laughs> 그리고 얘는 제가 그 얘기 하잖아요. 리갈 제라늄 잘라서 이렇게 삽목을 하면 꽃을 금방 볼 수 있다고. 엘레강스 알렉시스인데 요렇게 꽃대가 올라와요. 요때쯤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때가 제라늄, 그러니까 리갈 제라늄의 그 100일? 우리가 100일 사진 찍어 놓는 게 통통해서 그런가? 돌이라고 해야 될까? 뭐 고쯤인 것 같아요. 돌, 돌, 돌. 근데 1년은 안 됐으니까 돌은 아니겠다. 그래, 100일로 하자. 100일. 그리고 얘는 밀필드 로즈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그동안 그 로코코에 대해서 존재하지 않는 꽃이다. 얘는 밀필드 로즈다. 막 이랬었는데 제가 이번에 꽃을 피우고 나서 야, 진짜 로코코가 있구나. 로코코구나. 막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꽃볼 하나 크기를 볼게요. 이만해요. 그냥 이렇게 봐도 5cm 정도 되고요. 꽃이 이래요. 앞쪽에 첫 꽃대 올렸을 때만 해도 제가 너 밀필드 로즈다 해가지고 제가 심지어 이름표도 바꿔놨거든요. 그랬는데 꽃을 피니까 아니야. 로코코가 존재한 것 같아요. 세상에. 얼마나 예쁘냐면 이래요. 제가 그리고 어제 저녁보다 더 이뻐진 것 같은데 얘 옆에 있는 것까지 피면 정말 환상이겠다. 밀필드 로즈가 중간에 꽃을 폈을 때 예쁘긴 해요. 그런데 지금 얘가 밀필드 로즈거든요. 좀 달라요. 뭔가 그죠?
품격이 다르다고 해야 될까? 이렇게 달라서 제가 그동안 너에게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몰라봤습니다. 막 이러면서 그러는 거죠. 자, 오늘 마지막 여기까지 왔네요. 파페라입니다. 파페라도 꽃을 잘 피우고 있고요. 이제 막 지고 있는데 이거 잘라주고 이제 저쪽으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요즘 화원에서 오는 아이들 꽃 예쁘게 달고 와요. 그런데 좀 시들어 있는 듯 하고 좀 뭔가 좀 부족하다, 꽃이 좀 안 이쁘게 핀 것 같다 하면 얼른 잘라주세요. 그래야지만 그 다음 꽃대가 더 예쁘게 나옵니다. 아, 길었어요. 20분이 넘었네. 꽃으로 오늘 아침 행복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끝낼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내일 또 봐요.